안녕하세요. 윤보영 시인입니다. 오늘은 2023년 3월 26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수국 월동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곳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이 태화산 자락에 있는 이 이야기터 휴에서 월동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기 위해서 수국을 심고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이 수국은 지난해 심었던 수국으로 1년차에 이렇게 월동을 했습니다. 사실은 앞에서 이렇게 보는 것처럼 저렇게 지포로 이 월동을 시켜야 되지만 짚이 이제 이렇게 그 손이 많이 가고 해서 주위에 있는 낙엽을 여기다 위에다가 덮어준 상황입니다. 이 속에 과연 이 수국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월동이 되었을까, 아니면은 또 이 가지가 이 동해를 입어서 죽었을까, 굉장히 저 역시도 궁금합니다. 다만 약간 걱정인 것은 내일 영하 5도의 꽃샘 추위가 온다니까 일단은 내에 있는 이 월동 상황만 보고 다시 덮어둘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, 우리? 예, 하나하나. 여기 이렇게 수국이 어떻든 간에 이거는 1년생 가지에서 이 꽃이 피는 엔드로썸머 종으로서 일단 지금 여기 강하게 이제 수국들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 자체는 올해 쭉 힘있게 밀어 올려서 싱싱한 이 꽃을 피울 거라고 기대됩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요 자체는 제가 이것을 이렇게 가지를 덮을 이제 눌러주기 위해서 펼쳐 둔 거고요. 자, 한번 볼까요? 굉장히 많이 이렇게 이 자체가 지난해 이 가지를 눌러주기 위해서 이렇게 돌을 눌러놨는데 이 자체가 어머, 이거 보세요. 엄청나게 이게 월동을 잘한 부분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저 생각으로는 이렇게 짚을 이게 지포로 이제 동에 맬 수도 있지만 또 낙엽을 가지고 이렇게 덮어줄 때 이 자체가 호흡도 되고 또 수분도 잘 이렇게 보호를 하고 월동도 아주 따뜻한 이불을 덮듯 잘 된 그런 부분으로 볼 수 있고, 이 많은 이 싹들이 이렇게 위로 밀어 올려서 이 자체가 올해 꽃이 핀다면 어마어마한 많은 수국꽃이 필 거로 여겨집니다. 여러분들, 지금 이곳은 영하 25도 이하로 내려갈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태화산 자락이다 보니까 광주시에서 시보다도 시내보다도 무려 한 4도 정도 더 낮은 산자락에 있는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수국이 아주 잘 월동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조금만 수국을 피우고 수국꽃을 즐기고 싶다면 조금만 관심을 가져준다면 이처럼 아름다운 수국을 월동을 시켜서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윤보영 시인의 시가 있는 이 정원, 이 광주 이야기터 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윤보영 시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